선진 일류국 도전을 위한 국가경영 비전. 현재 세계는 산업시대에서 정보시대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정보시대는 자본집약적 산업에서 지식집약적 산업으로 중심이 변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신경제와 창조계급의 부상 등 새로운 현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일 세기 전 천구백 년엔 불과 일 점 육억에 불과하던 도시인의 수가 이제 전 세계 인구의 절반 이상을 점유하는 폭발적 도시화 현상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신경제란 시기적으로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이후 나타난 탈산업적 경제로 무역의 세계화, 주요 경제 부문에서의 탈규제화, 그리고 정보기술의 발전에 의해 가속화된 새로운 국면을 지칭합니다. 지적자본 혹은 지식자산이라고도 불리는 무형자산은 지식자본, 연구개발, 브랜드파워, 인적자본 등을 포괄하는 자산으로 미국을 위시한 선진경제의 핵심적 추동자로 평가됩니다. 이러한 트렌드를 잘 보여주는 것으로 스탠더드 앤 푸어스의 오백 대 기업의 자본 대비 시장 가치는 천구백팔십 년대 초 증가하기 시작하여 이천일 년 삼월에 이르러 여섯 배에 이르렀습니다. 대표적 사례로 이천 년 구월 기준 당시 세계 최대 기업이었던 마이크로소프트사의 경우 사옥, 장비를 포함한 순자산은 십구억 불에 불과했으나 시장 가치는 삼천이백팔십억 불에 이르렀습니다. 선진경제의 가치 창출 계급으로 평가되는 전문 창조 노동자는 미국의 경우 천구백 년과 천구백구십구 년을 비교하면 수에서는 이십만 명에서 칠백육십만 명으로, 고용 비율에서는 영 점 칠 퍼센트에서 오 점 칠 퍼센트로 증가하였습니다. 오늘날 정치는 전 세계적으로 변화와 도전에 직면하고 있음을 목격하게 됩니다. 정치적 위기에 포괄된 문제점들은 국내 및 국제 문제를 상호 결정적으로 연결시키는 더욱 근본적인 요소들에 의한 결과입니다. 적어도 여섯 가지 요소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 상호 의존, 보호무역주의와 블록경제의 성장, 다국적 기업의 초국가화, 급속한 기술 발달, 정치적 갈등과 부족 중심주의, 환경에 대한 관심의 증가입니다.
현재 세계는 산업사회에서 지식정보사회로 급속히 전환 중에 있습니다. 경쟁의 핵심 분야는 고부가가치 상품과 고임금 직업을 창출하는 기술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 산업의 판도는 초소형 전자기술, 생명공학, 고급 자재, telecommunication, 민간항공, 로봇, 공구 및 컴퓨터 소프트웨어 등 여덟 개 산업에서 치열한 경쟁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필립 코틀러 교수는 전 세계 국가를 두 가지 전략적 차원, 부의 지위와 산업화의 정도에 따라 여덟 개의 전략그룹, 즉 산업대국, 신흥산업국, 산업특화국, 다인구 국가, 구사회주의 국가, 석유부국, 빈곤국가, 남미국가로 분류하고 산업시대에서 정보시대로 이전되고 있는 세계 경쟁 구도에서 각각의 위상과 특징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국내 시장의 한계를 보완하기 위한 수출주도 정책으로 천구백육십 년에서 천구백구십 년 사이의 성공에도 불구하고 더블유티오 체제 이후 광범위한 경쟁국들로부터의 도전, 특히 노동집약 산업에서 기술집약 산업 구축으로의 이전과 기술 혁신이 국가경제의 관건이 되고 있는 신흥산업국으로서 분류하고 있습니다. 결국 중진산업국에서 산업대국으로 진입하려는 우리나라도 신흥산업국의 공통적 과제, 즉 기업가 정신의 재발견, 환경 변화 및 도전에 대한 빠르고 효율적인 대응, 장기적인 방향과 공약 개발, 더욱 체계적인 교육, 인적자원의 개발 및 활용도 증진, 보다 생산적인 정부와 기업 관계 발전이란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제이의 국부론이라 평가받는 국가 마케팅에서 필립 코틀러 교수는 국가의 목표를 국부의 창출로 명시하고 있으며, 이때의 국부란 경제적인 영역에 국한하지 않고 사회와 정치 과정도 포괄하고 있습니다. 즉 국가는 경제 성장을 촉진시켜 국민의 소득을 향상시키는 것 외에도 수명, 안전, 건강, 그리고 범죄로부터 보호하는 등의 건전한 사회를 운영하는 것과 시민들이 정부의 선택뿐 아니라 정부 관행과 운영의 영향력을 보장받을 수 있는 민주적 절차도 포함합니다.
스테펜 벨 교수와 존 워너 교수는 국가의 기능을 경제 발전을 촉진하는 국부의 창출자로서의 기능, 국방 외교와 법적 지원을 통한 보호자 및 옹호자로서의 기능, 사회적 주요 기구 및 단체에 대한 권한을 통한 조직자로서의 기능, 분쟁 해결과 최저임금 보장 등을 통한 중재자 및 분배자로서의 기능, 사회활동에 관한 기준 및 규제 확립을 통한 조정자로서의 기능이란 새로운 국가와 정치의 재발견을 시도합니다. 대경쟁과 변혁의 시대에 혁신은 하나의 시대적 사명을 갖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선진 인류국 진입이 시대의 소명이 된 우리 사회는 이용 가능한 여러 가지 자원이나 생산 방식을 변경하여 새로운 발명, 새로운 방법의 도입, 새로운 자원개발 및 조직개혁 등을 가져오는 신결합 혹은 창조적 파괴를 전 사회적으로 추진해야 합니다. 국제적으로 지디피는 앞으로 국민들의 삶의 질을 실질적으로 반영할 수 있는 새로운 지표로 바뀌어야 한다는 여론이 높습니다. 삶의 질 문제는 우리 인간의 본질적인 추구 가치인 행복의 문제와 직결됩니다. 지난 오십 년 동안 많은 나라의 국민이 더 부유해졌지만 행복 수준은 오히려 줄어들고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지난 반세기 동안 가장 놀라운 경제 기적과 성장을 이룩한 나라로 평가받는 나라 중 하나인 대한민국 국민의 삶의 질 평가 및 행복 지수가 기대 이하라는 사실에서도 새로운 관심이 필요합니다. 세계화와 함께 나타난 지방화는 범세계적인 흐름입니다. 지식정보사회의 흐름 속에 세계 경제의 축이 공단 제조업에서 도시의 창조적 신산업으로 이동하고 있으므로 도시 중심 정책의 대전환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서울 수도권 과밀에서 보여주듯 국가 권역에서 도시 권역으로 이동하는 경제 단위 재조정에 뒤처져 성장의 하드웨어가 한계점에 다다랐다는 지적이 광범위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공간 마케팅의 일부로서 도시 마케팅에 대한 관심과 투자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건국 육십여 년 동안 위기와 극복, 성장과 침체, 도전과 좌절 등 소용돌이의 역경을 보여왔습니다.
일제 식민 착취로 인한 극도의 어려움 속에서 출발하였으며 해방 직후 이념과 사회 갈등과 육이오 동족 상잔을 겪었으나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세계가 주목한 기적의 경제 성장과 산업화를 이루었습니다. 또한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엔 민주화를 달성하기도 했으나 장기 침체와 혼란을 겪기도 했었습니다. 이제 선진 일류국 달성은 국가사회의 염원이 되고 있습니다. 제이, 제삼의 건국과 개국의 출발점에서 우리의 현대사를 돌아보며 미래를 향해 전진할 때인 것입니다. 한국의 민주화는 선진 산업국으로의 도약이 충분 조건이 되지 못하였습니다. 정치적 리더십은 단임제를 통한 빈번한 정권 교체와 정부기구의 개편을 포함하여 장기 계획과 목표는 실종되고 제왕적 대통령 관행과 같은 독재적 전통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문화, 사고방식 및 가치관, 사회적 결속, 요소자원, 산업 조직 등도 정체와 퇴행 속에 국가 역량을 견인하는 데는 제한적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우리 사회의 정체와 방황은 국제적인 관심의 대상이기도 했습니다. 이 도표에 의하면 국가 발전 및 경제 성장을 사 단계로 분류하고 있는 마이클 포터 교수의 이론에 따라 우리나라는 천구백팔십 년 이전 산업화의 초기 단계인 요소 조건의 성공적 사례였으며 천구백팔십 년대도 이 단계인 투자 단계의 성공 사례로 평가받고 있으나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엔 다음 단계 성장에 실패한 사실을 적시하고 있습니다. 불과 삼십여 년 만에 산업화를 이룬 한국은 압축 성장에 이은 장기 정체의 성장통에 노출된 것입니다. 샴페인을 너무 일찍 터뜨렸다는 비아냥과 미래 제시적 지도력이 상실된 소위 한국병이 국내외적으로 광범위하게 논의되었습니다. 이후 수도권 과밀과 대도시 성장 억제도 실패하여 국가 공간 기획과 균형 발전의 위기에 노출되었습니다. 세계 경쟁 구도와 국가 전략 그룹에서의 진전도 찾아보기 힘들었으며 선진화를 위한 혁신에 대한 노력도 제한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이미 문제가 제기된 수도권 집중과 지역 간 불균형은 지도력의 실종으로 오히려 악순환에 빠져 성장의 하드웨어를 잠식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지난 이십 년간 수도권 과밀화의 결과 사회적 비용도 한 해 십조 원이 넘고 있습니다.
체코 수상 바츨라프 클라우스는 유능한 지도자는 미래 사회의 긍정적 비전을 만들어 국민들을 설득해야 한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새로운 전략적 비전 형성과 함께 제왕적 대통령 관행과 같은 구시대적 행태도 일신돼야 할 것입니다. 진정한 민주정치는 정치 지도자가 초래할 수 있는 부정부패, 과도한 외교비 지출, 잘못된 자원 배분, 정국 불안 등 사 대 위험을 사전에 예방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새로운 리더십은 선진 산업국에 필요한 산업 조직과 산업군을 구축하는 데 전력을 기하며 국민이 행복한 나라를 창조해야 합니다. 자본주의 국가는 역사적으로, 이론적으로 권위주의 체제에서부터 민주주의 체제까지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세계적으로 종래 권위주의 정권이 다양한 형태의 민주주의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 정치는 좀 더 복잡하고 미묘합니다. 왜냐하면 독재적 전통 등으로 민주화 이후 여전한 혼란과 혼선을 보여주는 최근 탈독재 국가들에 의해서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민주화 이후에도 제왕적 대통령 관행과 같은 전근대적 잔재가 여전한 한국의 정치 지형도 마땅히 주목받아야 할 것입니다. 현대 물리학에서는 우주가 균형을 유지하는 힘이 대칭성이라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대칭성이 없다면 우주 자체가 블랙홀에 빨려들어 소멸한다는 것입니다. 한국도 팔십 년대까지 서북의 축인 수도권과 동남의 축인 부산권이 대칭을 이루는 소위 경부축에서 발전해왔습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아이엠에프를 거치면서 이러한 대칭성이 깨어지고 수도권의 거대 공룡화로 결국 한계에 이른 것입니다. 제이 건국은 국가공간기획에서의 재조정과 지방권 자립화와 광역경제권으로 접근해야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신정치경제, 즉 국가 마케팅에서의 국가발전 전략의 구도를 살펴보면 지식정보 사회에서의 지식의 요소와 전략의 개념은 가치관에서부터 외부 환경의 변화, 지도자와 제도 및 조직의 요소, 그리고 기술적 요소의 복합적 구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부의 대전환에 의거하여 국부란 정치적 측면뿐 아니라 경제적, 문화적, 사회적 측면의 총합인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시대정신과 국가전략그룹상의 위상 제고를 위한 종합적 노력으로 구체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한국은 열악한 초기 조건, 남북 대치 등에도 불구하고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전 국민이 하나가 되어 노력한 결과 세계 최강의 경제발전 모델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민주화 이십여 년을 회고하면 아쉽게도 선진화에 실패한 빈곤의 정치 리더십을 보여왔다고 하겠습니다. 국가 지도자들이 과거를 이해하고 미래를 바라보면서 국가에 봉사하기보다는 제왕적 대통령 관행 등 구정치에 안주하여 기나긴 정체와 방황을 초래한 면을 부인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박근혜의 국가경영 비전은 국민의 행복과 경제성장을 위한 정치 대혁신으로 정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합리적 보수주의로도 말할 수 있습니다. 합리적 보수주의는 국가 경쟁력 제고를 위한 미래 제시적 지도력, 혁신과 도전을 가능하게 하는 포용적 리더십, 계층과 세대를 아우르는 문화적 지도력, 존중과 통합이 가능한 도덕적 리더십을 특징으로 합니다. 이와 같은 예는 대공황의 위기에서 국가 발전과 승전의 토대를 이루었던 루즈벨트 대통령과 천구백팔십 년대 영국병에 걸린 노대국 영국을 치유하기 위해 투신하여 마침내 신대국으로 탈바꿈시킨 마거릿 대처 영국 수상의 사례가 그것입니다. 우리의 과제는 합리적 보수주의를 진정한 가치 창출 운동이며 제왕적 대통령 관행 타파 등 진정한 민주주의를 구현하며 성장과 발전을 위한 미래성장 하드웨어를 구축하며 도시 및 지역 경쟁력 확립을 위한 국가 균형 발전 구조를 구축하며 국제적 도시 인프라 구축을 통한 미래형 도시 재창조를 이룩하며 행복, 삶의 질, 분권, 혁신 등 시대정신을 구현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